What's up, guys? This is Ryan from Busan, South Korea. 안녕하세요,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 봄도 되고 날씨도 이제 따뜻해지고 공부가 좀 안 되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허벅지를 꼬집으면서 여름까지 정주행하는 거예요. 여름 되면은 이제 공부가 잘 안 되니까 조금씩 쉬면서 영화도 보면서 유지를 하다가 구평 이후로 쭉 달리는 겁니다. 오늘은 사십일 번, 사십이 번 이 combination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이런 걸 어떻게 풉니까, 여러분? 지문이 긴 게 하나 나와. 하나는 제목 문제고 하나는 낱말의 쓰임 문제입니다. 어떻게 풀어야 돼요? 어떻게 풀어야 되냐고 말 좀 해봐. 응? 좋습니다. 빨리 독해를 하면서 요지를 잡습니다. 요지를 잡다 보면 여기에 잘못 쓰인 단어가 있을 거예요. 전통적으로 잘못 쓰인 단어는 반의어를 써놓는데 반의어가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재작년처럼. 그러니까 잘 모르겠을 때는 한 바퀴 도세요. 빨리. 패닉에 빠지지 말고 빨리 돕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요지를 잡아주고 그 잡은 요지에 비춰가지고 제목을 선별하면 됩니다. 가끔씩 이 제목 문제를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왜냐면 이 제목을 미국 사람들의 감성에 맞춰가지고 써봤습니다. 여러분들이 봐서 이게 무슨 소리냐 못 알아먹게끔 써놓는다고. 그러면 오답을 지운다고. 그게 본능적으로 돼야 돼요. 본능적으로. 그래서 이렇게 지문도 길고 문제가 두 개지만 일 분 남짓에 끝나야 됩니다. 이게 그 정도로 속도가 나야 된다고. 안 그러면 일 등급 받기가 좀 힘들어요. 선생님이 관찰해보면 이 점점 애들의 숫자도 작아지고 애들의 수준이 점점 높아집니다. 딴 과목은 모르겠는데 영어는 그래. 그래서 장관님 보시면은 참고하시고 우리 영어도 상대평가로 바꿔주세요. 다시. Anyway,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Generalization promotes cognitive economy. Generalization, 이거는 일반화죠. 일반화가 cognitive economy, 인식적 경제, 인식의 경제를 promotes, 촉진시킨다. So that we don't focus on. 그래서 우리는 집중을 하지 않는다. 어디에다가? Particulars that don't matter. That don't matter. 중요하지 않은 particulars, 특정한 것에다가. 그러니까 중요하지 않은 것에 우리는 집중을 하지 않는다. The great Russian neuropsychologist Alexander Luria. 루리아 교수님이 러시아 분이신데 신경심리학자시랍니다. 이분이 studied a patient, 환자를 연구했다. 환자 이름이 Solomon Shereshevsky. 끝에 이 스키, 스키가 들어가면은 대부분 러시아 사람들입니다. 솔로몬이라는 분이 환자였는데 이분을 연구했대요. 이 솔로몬이라는 분이 어떤 환자냐면 with a memory impairment. Impairment 하면은 장애입니다. 기억력 장애를 가진 어떤 장애냐면 that was the opposite. Opposite 하면 반대의, 반대의 것인 뭐에 반대냐면 of what we usually hear about. 우리가 usually 보통 듣는 것에 정반대, 장애를 가지고 있는 솔로몬인데 우리가 흔히 아는 기억력 장애를 앓는 환자들은 노인분들, 치매 환자들, 그런 분들, 자기가 무슨 말 하려고 했는데 까먹으시는 분들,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여기 dash가 나오면서 부연 설명이 들어갑니다. Solomon didn't have amnesia. Amnesia 이게 기억 상실증. 솔로몬은 기억 상실증이 있는 것이 아니다. 그 기억 상실증이라는 것이 the loss of memories, 기억들의 상실. 그리고 여기 세미콜론이 나옵니다. 세미콜론은 뭐라고 했습니까, 선생님이? 컴마하고 등위 접속사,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컴마하고 but이 들어갔죠. But. But he had what Luria called hyperamnesia. Amnesia 앞에 hyper가 붙었죠. 그래서 이 amnesia의 반대 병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이 루리아 교수님이 hyperamnesia라고 불렀던 것을 가지고 있었다. 그 이 병이 뭐냐면 삽입관도 그냥 보겠습니다. We might say that his superpower was superior memory. 우리는 그의 superpower, 초능력이 월등한 기억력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 His supercharged memory. Supercharged 하니까 초강력화된 기억이 allowed him to perform amazing feats. Feat 하면 묘기입니다. 묘기. 이분의 아주 초강력한 기억이 그로 하여금 아주 놀라운 묘기를 perform, 수행하도록 허락했다. 뭐 같은? Such as repeating speeches word for word, word for word. 이거는 말 토시 하나도 안 틀리고 그대로 연설을 토시 하나 틀리고 그대로 되풀이하는 것 같은 그 연설이 어떤 거냐면 that he had heard only once, 딱 한 번만 들었던 연설을. 이런 사람 가지고 우리가 photographic memory라고 합니다. 사진처럼 기억하시는 분들. Or complex mathematical formulas, 그리고 아주 복잡한 수학의 공식들을. 이런 분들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부러워하겠네요. 그죠? 의대 가는 거는 아무것도 아니겠네. 그지? 그 다음에 long sequences of numbers, 아주 긴 sequences, 순서의 숫자들. And poems in foreign languages, 외국어로 된 poems, 시들. 근데 어떤 외국어냐면 he didn't even speak. 그가 심지어 말할 수도 없는 외국어로 된 시들을 한 번만 듣고 줄줄 외웠다. 그러니까 선생님은 Farsi, 이란에서 쓰는 말인데 그거는 한마디도 못합니다. 근데 나 같은 사람도 Iranian poet, 시인이 읊는 걸 듣고 그대로 따라했다. 굉장한 능력이네요, 그죠? Before you think that having such a fantastic memory would be great. 그런 아주 fantastic, 놀라운 memory, 기억력을 가지는 것이 아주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기 전에 It came with a cost. Cost, 대가, 대가와 같이 왔다. 그러니까 좋은 것만 있는 것이 아니다 이 말이죠 지금. 그래서 B까지는 적절한 것 같습니다. 애매할 때는요 쭉 가세요. 그리고 여기 이제 부연 설명하기 위해서 땡땡이 콜론이 나왔습니다. Solomon wasn't able to form abstractions. Abstractions, 추상적인 거. 추상화를 가지고 abstract라고 하죠. 그 abstractions, 추상적인 것들을 form, 형성하지 못했다. 왜냐하면 because he remembered every detail as distinct. Distinct, 독특한입니다. 여기서는 독특한. 사전 찾아가지고 정리하세요, 여러분. 명백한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가끔씩 무슨 자기가 일타 강사라고 우기는 사람들 중에 이런 단어장을 안 만들고 공부를 해도 영어를 잘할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욕을 하고 싶은데 방송이니까 욕을 하지 않겠지만 개구라입니다. 아시겠죠? 개구라. 그런 사람들은 내가 장담하는데 자기도 못해요. Anyway, 여기서는 distinct, 독특한, every detail as distinct, 모든 자세한 것들을 독특하게 그가 remember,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추상적인 것들을 머릿속에 형성하지 못했다. 우리가 볼 때는 완전히 좋아 보이는데 좋은 것만 있는 게 아니었다. He had particular trouble identifying people. 사람들을 identifying, 식별하는데 특별히 어려움을 겪었다. 사람들을 못 알아봤다 이 말이죠 지금. From a neurocognitive standpoint, standpoint 관점에서. 그래서 신경 인식적 관점에서 보면 every time you see a face, 당신이 얼굴 하나를 볼 때마다 it is unlikely that, 여기 보시면은 수능 단골수가 나왔습니다. Be unlikely to 혹은 unlikely that 혹은 un이 빠지고 be likely that, be likely to. 뭔지 알죠? Be likely to 하면은 뭐뭐할 가능성이 크다. 여기 un이 붙었으니까 가능성이 작다. 어떤 가능성이 작냐면 it looks at least slightly different from the last time. Last time, 지난번으로부터 약간 at least 적어도 다를 가능성이 unlikely, 작다. 좀 이상하죠, 그죠? 똑같은 사람이라도 매일 봐도 약간씩 다릅니다. 근데 여기까지 봐도 나는 알았는데 여러분들이 몰랐다면 뒤를 쭉 보는 거예요. 이 dash가 나면서 또 부연 설명이 들어갑니다. You're viewing it at a different angle. 당신은 different angle, 다른 각도에서 viewing it. it은 뭡니까? Face, 얼굴을 보고 있다. And distance than before. 그리고 또 이전과는 다른 거리에서 보고 있다. 그러니까 다를 가능성이 크다가 돼야 되니까 이게 unlikely가 아니고 likely가 돼야 되겠죠. 그죠? 그지? 이거는 쉽게 잡았을 겁니다. And you might be encountering a different expression. Expression, 표현이죠. 표현인데 표정입니다. 여기서는 얼굴이니까. 다른 표정을 Encountering, 만날 수가 있다. 똑같은 사람이라도 표정이 맨날 바뀌겠지, 그지? While you're interacting with a person. 당신이 한 사람과 interacting with, 상호작용을 하는 동안 their face goes through a parade of expressions. Parade 하면은 국군의 날. 지금은 한국에서 국군의 날을 그렇게 성대하게 하지 않지만 옛날에 여의도에서, 여의도 광장에서 국군 아저씨들 행진하는 거, 그걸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expressions, 표정들인데 a parade of니까 많은 표정들이 그 사람의 얼굴에 지나간다. 사람이 얘기하면서 웃고 미소도 띠고 어떤 때는 인상도 쓰고 그러니까 많은 표정들이 지나간다. Because your brain can generalize. 당신의 뇌가 일반화할 수 있기 때문에 you see all of these different manifestations. Manifestations, 이건 또 뜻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무엇이 일어날 징조라는 뜻이 있고 또 하나는 어떤 모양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모양입니다. 사전 찾아가지고 정리하세요. 당신은 이것들의 다른 모양들을 모두 볼 수 있다. 뭐의 모양이냐면 of the face, 얼굴의 모양을 뭐로써? As belonging to the same person. 똑같은 사람의 belonging, 소유물로서 이 모든 다른 모습들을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의 얼굴이 약간씩 변하지만 우리 뇌가 일반화를 시키기 때문에 아, 똑같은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다. Solomon couldn't do that. 그런데 이분은 그것을 할 수 없었다. 약간 애석하네요. 그죠? 이분이 의사가 되면은 환자가 왔는데 못 알아보겠네요. As he explained to Luria. 이분이 루리아 교수님에게 설명했듯이 recognizing his friends and colleagues, colleagues, co-workers 동의어입니다. 직장 동료들, 직장 동료들과 친구들을 recognizing, 인식하는 것이 was nearly impossible. 그것이 거의 불가능했다. 왜냐하면 because everyone has so many faces. 모든 사람들이 너무 많은 얼굴들이 있었기 때문에 친구들을 알아보는 것이 불가능했다. 나도 한 번 있어. 어떤 잘 알고 지내는 누나가 있었는데 길에서 마주쳤는데 못 알아봤습니다. 화장을 안 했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나하고 잘 말을 안 하려고 하더라고요. Anyway, 요지는 뭡니까 여러분? 요지. 응? 뇌의 일반화 작용이 작용하지 않으면 천재 소리는 들을지 몰라도 다른 사람의 얼굴을 알아보지 못한다. 이거였죠. 그죠? 그러고 나서 지금 잡은 요지에 비춰가지고 선지를 선별하는 거예요. 삼 번 Generalization can be both a shortcut and a trap. Shortcut, 지름길이고 a trap, 이거는 함정입니다. 그래서 일반화가 지름길도 될 수 있고 함정도 될 수가 있다. 전혀 엉뚱한 소리죠, 이거는. 사 번 The flaw in cognition. Cognition, 인식작용에 있어서의 the flaw, 오류. 오류가 caused by flawless memory. Flawless 그러니까 오류가 없는, 결점이 없는 기억력에 의해서 초래된 인식상의 flaw, 결함. 이거죠, 그죠? 근데 답이 이건데 여러분이 이제 수능에 가시면은 정답 선지를 몰라보게 써놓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기 어렵게. 그럴 때는 그냥 가만히 놔두고 오답을 지우세요. 오 번 보니까 Why it gets difficult to remember details as you age. 당신이 나이가 듦에 따라 왜 자세한 부분들을 기억하기 힘들어지냐. 이것도 전혀 엉뚱한 소리죠. 이건 노화에 관한 얘기죠, 그죠? 일 번 Face Recognition Technologies. 이건 안면 인식 기술입니다. 근데 이 앞에만 봐도 틀렸죠, 그죠? 그리고 땡땡이 나오면서 콜론이 나오면서 blessing or not, 축복이냐 아니냐, 전혀 엉뚱한 소리고. 이 번 The faster you memorize, 당신이 더 빨리 외우면 the faster you forget, 더 빨리 까먹는다. 더비더비 구문을 써가지고 제목을 멋지게 지어놨는데 전혀 엉뚱한 소리죠, 그죠? 이렇게 푸는 겁니다. 지금 내가 장황하게 설명했으니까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일 분 상관으로 해결이 나야 돼요. 이 두 문제 다. 일 분 십 초, 일 분 십오 초. 그 정도로 속도가 나야 됩니다. 속도가 안 나면 또 삼 등급 나올 거고 삼 등급 나오면 또 의대 못 가요. 그러니까 제가 시킨 대로 한번 해보세요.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이번 수능에. 그리고 읽기는 생략할 건데 다음 시간에는 고삼 삼 월 학평 풀어볼 테니까 꼭 풀고 오세요.